샷시가 잘 시공됐는지는 뜯어봐야 아는데, 저희는 샷시를 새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뜯게 되겠죠. 그래서 얘를 뜯어봤더니 이렇게 곰팡이가 피어 있었습니다. 이런 광경은 저희도 처음 보는 상황이었어요. 곰팡이가 굉장히 많이 피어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공사하기 전에 창문의 모습입니다. 방금 보셨던 방의 창문이고요. 반대쪽에 있는 방 창문이고요. 철거를 하고 나니까 이렇게 곰팡이가 굉장히 많이 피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곰팡이가 심각한 상황은 솔직히 저희도 처음 봤고, 이 곰팡이가 가려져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이게 이 곰팡이 세균이 이 틈새로 빠져나와서 이 방에도 곰팡이 세균이 공기 중에 떠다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정말 끔찍하죠. 이 반대쪽 면은 또 괜찮았어요. 그래서 벽면마다 상황이 좀 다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되기도 하고요. 아까 보셨던 그 반대쪽의 방에는 또 그렇게 심각하지 않았습니다. 요거 보시면 이거를 제가 이해하기 쉽게 평면도를 그려봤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벽면이 있는 상태에서 외부 샷시 단창이 들어 있었고요. 그리고 요 내부의 단창을 추워서 덧대기를 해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몰딩으로 마감을 해 놓은 상태인데 요 부분이 아무것도 채워져 있지 않은 상태라는 거죠. 여기에 이렇게 우레탄 폼을 채워 놓았다면 이 상황이 이렇게까지 나쁜 상황이 오지는 않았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제가 생각하는 여기에 생긴 곰팡이의 원인은 우레탄 폼을 사춤하지 않아서 이 벽면에 물방울이 맺히는 결로가 생겼을 테고, 그 결로가 곰팡이로 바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레탄 폼을 충분히 채워줬다면 이렇게 곰팡이가 생기는 현상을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반대편 벽들이 멀쩡한 거를 보면 이건 최악의 상황이었을 때 발생하는 현상인 것 같고요. 집집마다 상황이 다르고 현장의 단열 구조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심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고객은 이걸 모르고 계속 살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우레탄 폼을 가득 채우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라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